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제품 개발자분들 모시고 문서중앙화 클라우드 서비스인 mcloudoc.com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문서중앙화는 2010년도에 포스코에서 세계 최초로 시도한 그런 개념입니다. PC에는 문서를 전혀 저장하지 못하게 하고요. 모든 문서가 다 서버에만 저장되도록 했습니다. 이 IT 선진국인 한국에서는 배달의 민족이라든지 웹하드 서비스 같은 세계 최초 서비스가 많이 나왔는데요. mcloudoc.com은 바로 이 문서중앙화 서비스를 세계화하려는 그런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저희 문서중앙화 제품 보시면 윈도우 탐색기 기반이고요. 그 다음에 PC에는 자료를 남기지 않습니다. 또 매체 제어 기능 제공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문서 암호화 기능을 위해서 꼭 필요한 클립보드 복사 금지라든가 화면 캡처 금지, 인쇄 금지와 같은 기능을 제공하고 있죠. 그래서 저희 프로그램 하나만 설치하면 이러한 기능들을 모두 제공하기 때문에 구매 비용 저렴해지고요. 관리 비용, 유지보수 비용 모두 저렴해지는 그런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ClouDoc은 문서중앙화 태동기부터 시장을 선점했습니다. 그래서 관련 기술 개념 정립, 그리고 발전 방향 이런 것들을 이끌어 왔습니다. 현재는 문서중앙화 시장 1위 제품이고요. 2017년 현재는 약 300개 고객사, 5만 3천 유저가 사용하는 솔루션이 됐습니다. 2014년 이후에는 3개년간 연평균 성장률 38%를 기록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2017년 되기까지 4년 동안은 신규 고객 계약 건수가 매년 50개 이상이라는 그런 기록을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네, 문서중앙화를 도입하신 고객사 말씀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제품 도입의 배경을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ClouDoc 도입 이전에는 산발 저장된 파일에 대한 관리가 어렵고 보안적인 측면에서 위험성이 높다고 판단하여 전자문서 관리 시스템의 도입을 검토하게 되었습니다. 솔루션을 찾고 있던 중 파일 관리, 네트워크 드라이브, 문서 암호화, 문서 반출 통제 등 여러 보안 솔루션의 기능을 하나로 통합한 문서 중앙화 솔루션을 알게 되었고, 정보 유출 방지와 솔루션과의 호환성 및 사용자의 활용성 측면에서 효율적이라는 판단으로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시면 현재 문서중앙화를 어떻게 활용하고 계시고 또 도입의 효과는 어떤 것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회사 주요 정보에 대한 관리를 통하여 회사의 자산과 고객의 개인정보를 서버에 저장한 후 반출 통제를 함으로써 정보의 외부 유출을 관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와 더불어 문서의 손실 방지와 이력 관리를 통하여 정보의 손실을 최소화하였고, 특히 악성코드 감염에 따른 데이터 손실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논리적 망분리 기능을 활용하여 사용자별 접속 가능한 내부 시스템과 외부 시스템을 통제하여 고객의 개인정보를 위한 접속 통제를 구현하였고, 이를 통해 PIMS 인증 심사를 받는 데에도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네, 고객사 말씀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 최지웅 연구원님이 PC 보안 환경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기업에서 솔루션을 사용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보안성과 효율성이라고 생각합니다. ClouDoc은 이를 위하여 윈도우 표준 방식 파일 시스템을 개발되었으며 이와 함께 강력한 보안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윈도우 탐색기 드라이브를 통하여 중앙 문서함에 직접 접근할 수 있으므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중앙화된 문서에 대해서는 로컬 디스크를 포함하여 USB 같은 여러 종류의 저장 매체로 복사 및 이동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또한 클립보드 복사 및 붙여넣기로 인한 자료 유출을 방지할 수 있는 클립보드 복사 제어 기능, 화면이 캡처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는 화면 캡처 차단 기능, 그리고 허가받지 않은 프린터 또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인쇄를 차단하는 인쇄 제어 기능과 출력된 문서에 대해서도 관리가 가능한 워터마크 기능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 홍성희 연구원님, 문서관리 기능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문서관리 기능은 전통적인 EDMS를 따르기보다 최근 IT 환경에 맞춰 꼭 필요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문서를 열기만 해도 자동으로 체크아웃이 되어 잠기기 때문에 다른 사람은 그 문서를 열람만 할 수 있으며, 문서를 편집하여 저장하기만 해도 이전 버전의 문서가 보관되어 원하는 시점으로 복원할 수 있는 문서 버전 관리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문서 내용을 검색하기 위해 키워드를 입력하여 원하는 문서를 찾는 것이 가능하고, 고객 개인정보 관리와 보호를 위한 개인정보 보호 기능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설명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 우리 그 송낙규 연구원님께 모바일 기능도 좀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모바일은 ClouDoc 전용 앱을 사용하여 사용자들이 회사 밖에서도 업무를 볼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회사 밖에서는 ClouDoc에 직접 접속이 불가능한 경우가 많은데, 이럴 땐 프록시 서버를 설정하여 외부에서도 업무를 볼 수 있고요. 밖에서도 언제든지 푸시 알림을 받아 실시간으로 반출 요청건에 대한 승인 등의 업무 처리가 가능합니다.
이 외에도 문서를 열어보거나 열람된 문서 위에 이렇게 메모를 하며 회의도 가능하고요. 파일의 링크를 복사하여 다른 사용자에게 문자나 메일을 보내는 업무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모바일에서도 파일 이름뿐 아니라 내용에 대한 내용 검색 기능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설명 잘 들었습니다. 세 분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희 제품은 SK, 삼성, LG, GS, 롯데 등 대기업을 비롯해서 많은 고객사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품을 사용하고 계신 여러 고객 여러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기존 고객사 지원의 경험을 바탕으로 문서중앙화 클라우드 서비스인 mcloudoc.com을 오픈했습니다. 이 서비스는 앞으로 5인 이상 사업장으로 사용 가능한 고객사 범위를 확대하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시대에 맞게 글로벌 고객에게도 mcloudoc.com을 통해서 접근해 나갈 계획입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부분은 다음 화면에 나오는 연락처 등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